논어 팔일편 팔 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자하가 물었다. 어여쁜 웃음 보조개 짓고 아리따운 눈동자 흑백이 분명하니 흰색으로 광채를 내도다 하니 이것은 무엇을 일컫는 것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림 그리는 일은 흰 것을 뒤로 한다. 자하가 말하였다. 얘가 제일 뒤로 오는 것이겠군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깨우치는 자 상이로다. 비로소 너와 더불어 시를 말할 수 있겠구나. 논어 팔일편 제팔 장은 제가 설명드릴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 공자님이 살아계시던 시대에 존재했던 시를 전혀 알지 못하고, 예를 들어서 서동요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당시에는 문맹률이 높고 종이가 없어서 문자가 기록되기 어려운 시대였기 때문에 시라는 것도 대부분 민요 형식으로 구술되어서 전해졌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공자님이 당시에 존재하던 시를 모아서 시경으로 정리를 했다라고 전해지죠. 이렇게 시를 잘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팔일편 제팔 장은 회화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미술의 문외한인 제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언제나처럼 이렇게 해석이 어려울 땐 옛 스승의 주석을 빌려서 이해를 도와야 하는데요. 정현이라는 유명한 논어 주석가는 이 팔일편 팔 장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읽어보았던 그림 그리는 일은 흰 것을 뒤로 한다라는 것을 원어로는 회사후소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회라는 것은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대저 모양을 그리는 것은 먼저 온갖 색깔을 베풀고 제일 마지막에 흰 물감으로 그 사이사이를 구분 지음으로써 그 모양을 완성하는 것이다. 이것은 아름다운 여인이 비록 어여쁜 보조개와 빛나는 눈동자의 아름다운 바탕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또한 반드시 예로서 마감질을 해야만 사람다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에 비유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이런 설명을 들어도 쉽게 이해가 되지 않기는 하는데요. 어쨌든 공자님이 자하, 공자님이 마지막에 불렀던 사앙이 자하의 이름인데요. 이 공자님과 자하가 풍류 있게 대화하는 이 수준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림을 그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마지막에 흰 물감으로 그 모양을 완성하는 것인 것처럼 사람도 반드시 예로서 그 인격을 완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